예, 안녕하십니까. 대외경제정책연구원 원장 김흥종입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 가운데서 2021년 상반기 기자간담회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기자간담회는 대면과 e-브리핑으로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작년 초에 시작된 코로나19 팬데믹은 우리 모두의 생활 방식에 큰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무엇인지, 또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모든 경제 주체가 뼛속 깊이 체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세계 각국 정책 당국에 큰 도전이 되고 있습니다. 불과 2, 3년 전에 가장 중요한 해외 리스크 요인이 무엇이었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미중 통상 분쟁으로 인한 불확실한 경제 상황. 그런데 이것이 오히려 지금 이 팬데믹과 비교를 해본다면은 오히려 상대적으로 정상적인 그러한 시기로 여겨질 정도입니다. 지금 각국 정부는 자국 문제에 빠르게 대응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간접적 영향이나 이러이러한 협력, 국가 간 협력 강화를 고려할 그러한 여유가 많지 않아 보입니다. 이제 그 지독한 수렁은 이제 서서히 지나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만 서로 힘을 합해서 빠져나오는 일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작년 11월 바로 이 자리에서 올해 2021년도 세계 경제 전망, 세계 경제는 예방과 재활의 균형점을 찾는 노정을 밟아갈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방의 측면에서 백신 보급과 사회적 거리두기가 여전히 계속되고 있고, 재활의 측면에서는 우리나라의 경우에 한국판 뉴딜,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는 이와 유사한 물적, 인적 자본에 대한 인프라 투자 정책이 각국에서 도입 현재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6개월이 지난 현재 상황을 요약하는 세계 경제 성장의 키워드를 저희는 불균형 회복의 확산과 차별적 정책 경로로 하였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세계 경제 회복은 신흥국이 사실 주도하였습니다. 선진국에서 발생한 금융에서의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는데 상당한 시일이 소요되었었고, 전 세계의 유동성 공급이 늘어나면서 신흥국이 상대적으로 높은 성장세를 보인 것이 사실입니다. 이번 위기 상황은 조금 다르게 보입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은 전 세계적으로 경제 활동에 큰 충격을 가져왔습니다. 수렁에서 빠져나가는 데는 예방과 재활에 여력이 있는 선진국이 좀 더 나아 보입니다. 백신의 보급과 적극적인 경기 부양책의 측면, 양 측면 모두 그렇습니다.
반면 대부분의 신흥국들은 여러 가지 정책적 여력이 크지 않아 보입니다. 선진국과 신흥국 사이의 성장률 격차가 크게 줄어들면서 불균등한 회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전망 이렇게 표를 보시게 되면은 확실하게 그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선진국, 개도국이 성장률이 비슷하거나 오히려 역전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적어도 단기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한편 불균등 회복이 국가 사이에만 발생하는 게 아닙니다. 국가 내에서도 임금별로, 숙련도별, 직종별, 산업별로 노동자와 기업들 사이의 회복의 격차가 중첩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산업구조의 변화와 맞물려서 불균등 회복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미 연준으로부터 자산 매입 규모를 줄이는 테이퍼링이 언급되는 등 출구 전략에 대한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같은 선진 경제권이라고 하지만 유럽과 일본에서는 완화적인 통화정책이 당분간 지속되리라는 전망입니다. 경제 회복의 격차에 따라 각국의 출구 전략의 시차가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차별적 정책 경로는 경제정책에서뿐만 아니라 백신 보급이나 사회적 거리두기 등 보건정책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의 상황을 보면 적절한 보건정책이 뒷받침되는 경우 코로나19 팬데믹 확진자 수보다는 중증 환자 또는 사망자 수가 경제 회복에 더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백신이 보급될수록 그리고 코로나19에 더욱더 익숙해질수록 확진자 수와 경제 상황과의 상관관계는 줄어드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신흥국에서 백신 조달이 상대적으로 지연되면서 경기 부양책과 출구 전략의 정책 경로 또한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불균등 회복과 차별적 정책 경로는 각국 정부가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한 결과겠지만 단기적 국내적 상황에만 집중하는 데서 벗어날 필요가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세계 경제를 같이 살릴 수 있는 정책 공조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특히 우리 경제와 같이 대외 의존도가 높은 경우에 세계 경제 성장의 피드백 효과가 높아서 국제 공조에 적극적으로 힘쓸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발표하는 우리 연구원의 세계 경제 전망에 따르면 세계 경제는 올해 5.9% 성장하는데 이어 내년에는 4.3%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작년 코로나19 팬데믹이 가져온 충격을 고려하면 상당히 빠른 인상적인 회복세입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불균등 회복의 확산과 차별적 정책 경로가 작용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K자형 불균등 회복, 인플레이션 가능성, 미중 갈등과 지정학적 충돌, 이 세 가지 리스크 요인이 존재합니다. 미국 바이든 신정부는 국내 대규모 인프라 투자와 대외 동맹 강화 등 굵직한 대내외 정책을 연일 계속해서 지금 발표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위기 이후 이러한 변화가 세계 경제 성장을 이끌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리스크를 발생시키기도 합니다. 특히 코로나19 위기 직전까지 세계 경제 성장에 영향을 미친 미중 갈등은 앞으로도 장기적으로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대외 리스크 요인에 잘 대비해서 우리 경제의 회복을 관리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상화 과정에서 혹시라도 취약한 개도국에서 어떠한 어려운 상황이나 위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항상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이어지는 발표를 통해 들어보시고 질의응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외경제정책연구원 국제금융 거시금융실장 안성배입니다. 2021년 세계경제전망 업데이트를 발표하겠습니다. 예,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전망 개관입니다. 올해 2021년 세계 경제는 5.9% 성장한 후 내년 2022년 4.3% 성장하며 회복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보시는 그림에서 파란색이 2020년 작년이고요. 빨간색이 2021년 올해입니다. 그리고 노란색이 2022년 내년 성장률을 나타냅니다. 제일 왼쪽에 세 개의 항목을 보시면 작년 2020년에 마이너스 3.4%로 역성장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작년 11월에 발표했던 올해 전망치 숫자는 주황색으로 나타나 있는데 숫자가 이제 작은 숫자로 적혀 있습니다. 이번에 수정한 올해 성장률 전망치는 빨간색 숫자입니다. 올해 세계 성장률을 지난 11월 전망치 5.0% 대비 0.9%포인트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게 상당히 큰 폭의 조정입니다. 쪽에 나와 있는 주요 지역들과 비교를 해보시면 이것은 미국의 성장률이 작년 11월에 저희가 2.8% 성장으로 예측을 했었는데 이번에 6.6%로 크게 상향 조정된 탓입니다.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미국 바이든 정부가 출범을 하면서 많은 새로운 어떤 그 환경 변화, 대내외적인 정책 변화에 기인한 것입니다. 주요 지역 중에서 작년 2020년 유로 지역과 인도의 역성장이 눈에 가장 크게 들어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이라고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크게 역성장이 있고 나서는 기저효과에 따른 성장이 드러나는데 중국을 제외하고는 중국은 작년에 이제 플러스 성장 2.3%의 플러스 성장을 했기 때문에 중국을 제외하고는 신흥국에서 작년에 후퇴한 수준의 회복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선진국의 경우 미국을 제외하고는 작년의 역성장치보다는 성장폭이 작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년 2022년 성장률, 노란색을 보시면 대부분 올해 성장률인 빨간색보다 낮게 나타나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것은 결국에 올해 성장이 많은 부분 작년에 역성장을 한 것에 대한 기저효과로 나타난 것임을 나타냅니다. 다른 국제기관과의 그 전망치와 비교를 해보면 저희가 이제 2021년 올해 성장률을 5.9%로 제시를 했는데 IMF의 경우에 지난 4월 초 6.0%로 전망치를 발표를 했고 OECD는 5.6%로 지난 3월에 발표를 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코로나 전개 상황입니다. 5월 10일 어제까지 봤을 때 전 세계에서 누적 확진자가 1억 5,600만 명의 누적 확진자가 되었습니다. 전 세계 인구의 한 2%에 가까운 확진자입니다. 사망자도 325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요 앞에서 보신 이제 각 주요 지역의 그 이제 코로나 상황을 지금 그래프로 나타낸 것인데요. 보시면은 빨간 선은 14일 평균 1일 확진자이고요. 일단 파란색 막대가 1일 사망자 숫자입니다. 세로축을 잘 보시면 이렇게 한 눈금마다 10배씩 올라가는 그런 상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의 상황을 보시면 가장 뉴스에서 많이 보시다시피 인도에서 굉장히 빠르게 재확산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백신 보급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 미국과 유로 지역에서는 그나마 상황이 좀 개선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시겠습니다. 주요국의 경제 성장률 추이를 보겠습니다. 왼쪽이 이제 선진국이고요. 오른쪽에 신흥국들을 모아놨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을 나타내었습니다. 왼쪽의 선진국은 들은 보시면은 작년 2, 4분기에 급속한 경기 후퇴가 있었고 그 이후 3, 4분기부터 경기 침체가 둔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은 이에 비해서 경기 하락폭이 크지 않았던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노란색입니다. 오른쪽에 신흥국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인도가 작년 2, 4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23.9% 성장률을 기록하였고 브라질과 러시아도 큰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중국은 작년 1, 4분기에 큰 폭의 하락이 있었고 작년 2, 4분기부터 플러스 성장으로 돌아섰습니다. 올 1, 4분기에는 18.3%의 성장률을 나타내면서 주요국 중에서 가장 빠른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세계 경제 성장의 리스크 요인입니다. 저희가 작년 5월에, 그러니까 1년 전이죠. 이 자리에서 세계 경제 키워드로 코로나19 팬데믹이라고 제시를 했었고, 작년 11월에는 예방과 재활의 모색을 키워드로 제시를 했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제시하는 세계 경제를 관통하는 키워드는 불균등 회복과 차별적 정책 경로입니다.
이와 관련한 주요 리스크 요인을 살펴보면 다음의 세 가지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K자형 불균등 회복입니다. 주지하시다시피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는 신흥국이 세계 경기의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코로나19 위기에서는 선진국과 신흥국 모두 큰 폭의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제 회복 단계에 들어서고 있는데 정상화의 과정에서 불균등한 모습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대부분의 신흥국에서 백신 보급이 지체될 것으로 예상되어 경기 회복이 선진국으로부터 신흥국으로 서서히 확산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이 왜 리스크 요인이냐면, 저희가 보통 리스크 요인을 할 때, 말을 할 때는 뭐가 이게 위험하다 이런 얘기라기보다는 저희가 일단 제시한 어떤 경제 성장의 수치가 있는데 이 수치가 틀릴 가능성을 이제 저희가 보통 리스크 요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은 그러니까 생산 기지와 그다음 시장으로서 그 신흥국이 상당 기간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면서 글로벌 양극화가 가속화되고 또한 이것이 장기적으로 또 단기적으로 불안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몇 년간 글로벌 난민에 대한 반감으로 등장한 유럽 국수주의와 반이민 정책에 따른 미국의 자국 중심주의 흐름에 코로나19 사태가 더해지면서 고립주의 노선이 부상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물론 미국에서 현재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서 국제 공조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만 국가 간 조율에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리스크 요인은 인플레이션의 도래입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한 인플레이션 확산 우려가 글로벌 경기 회복 전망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을 위시한 주요국 재정 지출 확대에 따른 임금을 포함한 임금을 위시한 그 비용의 인상, 생산 비용의 인상, 그리고 글로벌 가치 사슬 재배치와 리쇼어링 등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가에 따라서 코로나19 위기로부터 회복 속도 등에 따라서 인플레이션의 발생 가능성이 영향을 받겠습니다. 세 번째 리스크 요인은 미중 갈등과 지정학적 충돌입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점화된 여러 지정학적 리스크들의 복잡성과 파급력이 코로나19 위기와 결합되면서 새로운 차원으로 진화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 바이든 행정부 시대에 수정된 대중 전략 및 그에 따른 미중 갈등과 새로운 국제 질서의 경제적 파급 효과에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그 외에도 백신 민족주의의 발흥, 이란의 핵 프로그램 재개, 러시아와 서방 세계의 갈등, 메르켈 총리 퇴임 이후 EU 리더십의 공백과 자국 우선주의 고조 등 협력과 연대를 저해하는 크고 작은 이슈들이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다음은 이제 국제금융시장, 상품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화 환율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현재 올해 미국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더 빠른 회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런 미국의 차별적인 회복이 달러화의 강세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통화정책 차별화에 대한 기대로 달러화는 강세를 나타낼 전망이나 하반기에는 약세 반전 가능성도 있습니다. 왼쪽 그래프에 보시면은 이제 달러 인덱스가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작년에 이제 계속 약세를 보이다가 올해 들어서 초반에 1월 이후에 강세로 좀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최근 4월에 다시 약세로 돌아섰습니다만 하반기에 이것이 강세로 지속될 그런 전망입니다. 이것은 이제 미국 경제 회복 가속화와 미 연준 통화정책 정상화 신호에 따라 달러화 강세가 재개될 그런 전망이고, 하반기 백신 보급 확대와 경기 회복에 따라 선진국가 회복 격차가 축소되는 경우에 달러화 약세로 반전될 그런 가능성도 남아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한국의 수출 및 경기 회복으로 소폭 하락할 전망입니다. 다음은 금리입니다. 주요국 시장 금리는 완만히 상승할 전망입니다. 최근에 인플레이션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인플레이션 압력이 예상보다 강할 경우 연초에 오름세를 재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아까 그 달러화와 마찬가지로 연초에 그 금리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고요. 최근에 약간 이것이 잦아든 그런 상황입니다. 해외 투자자의 미 국채 수급 변화, 그리고 연준의 인플레이션에 대한 시각과 정책 유지 입장으로서 최근에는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만, 장기적으로 볼 때 정책금리 인상했습니다만 올해 그 연초에 보였던 이제 오름세를 다시 재현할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정책금리 인상이나 양적 완화 규모 축소 등 통화 정책 기조의 변화를 유발할 가능성은 크지 않다는 그런 전망입니다. 오른쪽에 표에 보시면 이제 글로벌 투자은행들의 금리 전망이 나와 있는데요. 기준금리는 거의 변화가 없이 거의 제로 금리에 계속 있는 상황이고, 그 시장금리, 10년물 국채금리를 보시면은 미국과 독일, 일본 모두 3분기, 4분기를 지나면서 조금씩 서서히 완만히 상승할 그런 전망입니다. 다음은 유가입니다. 유가는 이제 작년 하반기서부터 이제 공급 과잉이 해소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유가 상승폭은 제한적입니다. 일단 경기 회복 기대감에 따라 수요 회복이 일어나고 주요국의 감산 지속으로 전년 대비 상승할 전망입니다. 오펙 플러스는 유가 하락을 방어하는 수준에서 점진적으로 증산하는 방식으로 감산을 지속할 전망이고요. 미국 셰일업계의 보수적 자본 운용으로 인해서 미국은 생산량이 단기간에 그 이전으로 회복하기는 어려울 전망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세계 원유 수요 전망을 IEA에서 발표한 전망을 상품별로 지금 쪼개서 본 것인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녹색으로 이제 항공유에 대한 수요가 2019년 대비 굉장히 큰 폭의 마이너스를 지금 보이고 있고, 아시다시피 이제 항공 비행기가 날아다니고 있지를 않기 때문에 그렇고, 다른 부분들은 2019년 대비 많이 그 수요가 회복될 것으로 보입니다만 항공 부분, 항공유는 회복이 되지 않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주요국 경제 전망을 국별로 좀 간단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미국은 지금 세계 경제 회복을 선도하고 있는 그런 나라인데, 실제로는 이것이 이제 미국이 적극적인 재정 정책을 쓰고 있기 때문에, 경기 부양책을 쓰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반등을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6.6% 성장할 전망입니다. 실업률의 빠른 개선 등 고용시장의 회복 신호를 보이고 있으며, 소매 판매는 코로나19 이전 수준 이상으로 이미 회복을 했습니다. 이 이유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규모 경기 부양책을 통한 개인 대상의 현금 지급, 그리고 실업 수당 연장 지급 등 영향으로 소매 판매가 회복되었는데요. 소비 심리는 여전히 좀 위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경기 부양책은 물적, 인적 자원에 대한 투자를 포함하고 있으며 법인세율 이상, 고소득자 세율 인상 등을 통해 재원을 마련할 계획인데, 이것이 그렇게 빨리 잘 진행될지 정치적으로 쉽지 않은 그런 문제입니다. 그 경기 부양책이 몇 가지 일단 지금 시행되고 있는 것이 그 American Rescue Plan이라고 1.9조 달러 규모의 경기 부양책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American Jobs Plan은 2.3조 달러 규모인데 이것은 물적 자본에 대한 인프라 투자, 그리고 American Families Plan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1.8조 달러 규모의 인적 자본에 대한 인프라 투자에 집중해 있는 경기 부양책입니다. 이것은 이제 아직 시행은 되고 있지 않습니다만 곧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유로 지역입니다. 유로 지역은 경기 충격에서 완만히 회복하고 있고 올해 4.4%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재확산에도 불구하고 백신 접종에 따른 소비활동 재개, 그리고 재정 지출 및 수출의 완만한 성장 등이 회복세를 이끌 것으로 보이고요. 유럽의 주요국은 재정 지출을 통한 경기 부양을 계속 진행할 그런 전망입니다. 유럽에서는 이 재정 건전성에 대한 어떤 그 합의들이 그 코로나 이전에 굉장히 타이트하게 진행이 되어 왔었는데요. 코로나 시기에 이후에 각국이 재정 준칙 적용을 유예하는 것이 EU 차원에서 승인이 되었고, EU 차원에서 7,500억 유로 규모의 경제 회복 기금이 있는데 이 중에 한 70%가 올해와 내년에 집행될 그런 계획입니다.
다음은 일본입니다. 일본은 그 재확산의 불확실성이 큰 가운데 3.0% 성장할 전망입니다. 코로나19 충격에서 서서히 회복할 전망이기는 합니다만 최근에 이제 코로나19 재확산과 이로 인해서 긴급사태 선언 그리고 백신 보급 지연 등 불확실성이 계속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도쿄, 오사카, 교토, 효고 등 4개 지역을 대상으로 3차 긴급사태 선언이 발표되었고요. 이것은 4월 25일에서 시작해서 5월 31일까지, 지금 자료는 31일로 되어 있는데 최근에 연장이 되었습니다. 31일까지 긴급사태 선언이 발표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좀 확진자의 수를 줄이고 이제 올림픽 개최를 사실 올해 그 일본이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되어 있는데, 올림픽 개최에 따라서 한 2조 엔 정도의 규모의 경제 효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만, 지금 그 뭐 국내외 관람객 입장을 제한할 경우에 한 600억에서 2천억 엔 정도의 손해가 발생할 것으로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도입된 대출 촉진 가산금리 제도에 대한 평가가 좀 엇갈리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대규모 추경 편성에 따라 재정 건전화 목표 달성은 어려워 보입니다. 다음은 중국입니다. 중국은 빠른 회복세를 지속하면서 8.6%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2020년 하반기부터 백신 접종 범위 확대, 서비스업의 빠른 회복, 고용 여건의 개선 등 회복세를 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른 나라에서는 이제 서비스업의 회복이 여전히 좀 지지부진한 상황인데 중국은 여기에 이미 접어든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미중 갈등이 장기화될 가능성 그리고 부동산 가격 버블 등은 하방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선별적 재정 지원을 집행하고 또 유동성 공급과 금융 리스크 방지 사이에 균형 있는 통화 정책을 시행하는 것이 올해의 이제 경제 운영 목표인데요. 불급 전환이라고 하여서 급선회하지 않는다는 이런 기조 하에 민생 안정과 경제 정상화에 초점을 맞추어 경제를 운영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는 재확산의 우려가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재확산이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 재확산의 우려가 가운데 9.0% 성장할 전망입니다. 봉쇄 조치가 다시 확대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이럴 경우에 경기 위축의 가능성도 남아 있습니다. 지난 5월 5일자로 신규 확진자가 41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백신 공급망 악화에 대한 그런 우려도 제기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올해 연방 예산안은 이제 건강보건 분야의 지원 확대와 그 다음에 제조업을 위한 국내 인프라 개발 관련 그런 재정 지원 확대에 주목하고 있고요. 그 인도 중앙은행은 역대 최저 수준의 기준금리를 4%에서 동결하고 있고요. 정부 채권 구입 프로그램을 도입해서 분기별로 1조 루피의 규모의 정부 채권 구매 예정입니다. 네, 러시아는 국제 유가 회복에 따라 3.3% 성장할 전망입니다. 러시아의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제 이게 사실 유가, 러시아의 수출은 그 국제 유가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유가가 올해 상승하면 그 러시아의 그 재정 수입이 늘고 이것에 따라서 그 재정 지출 등이 늘고 또 경제 성장을 견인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이제 러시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 중에 하나가 지금 그 인플레이션과 이런 것에 대한 그 자본 유출에 대한 걱정으로 중립적 통화 정책 기조로 전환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기준금리를 약간 인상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브라질을 보시겠습니다. 브라질은 이제 적극적인 경기 부양책을 사용하고 있고요. 3.0% 성장할 전망입니다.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주와 도시 차원의 봉쇄령이 시행되었고 경제활동의 본격적인 재개는 백신 접종이 확대되는 하반기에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플레이션과 여기도 러시아와 마찬가지로 인플레이션과 자본 유출에 대한 우려로 기준금리를 인상하였으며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재정 건전성 회복 정책을 지속하기는 어려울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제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모든 다른 이슈를 다 특히 세계 경제에 있어서도 압도하고 있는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희가 이제 올해 세계 경제 전망과 내년도를 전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역시나 회복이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것이 문제였고요. 오늘 저희가 말씀드린 것 중에 핵심적인 부분은 이러한 회복이 차별적일 것이다, 불균등할 것이다. 그 다음에 선진국 중심으로 회복이 있을 것이다, 개도국들은 따라갈 것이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리스크 요인에 따른 출렁출렁거림이 있을 것이다. 그것이 어떠한 경우든 간에 차별적인 그런 어떤 회복이 있을 것이고, 불가피하게 세계 경제 각국 정부들은 자기 상황에 맞는 그런 경제 정책을 사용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경제와 보건 정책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경제와 보건 정책 자체에서 어떤 차별적인 적용, 이런 것으로 인해서 불균등한 발전이 더욱더 계속될 것이다. 이제 이러한 부분. 그래서 이 부분에 계속 좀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요. 그러나 전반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제가 상당히 좀 조심스럽게 지금 이거는 이제 전망을 하고 있는 것인데, 조금 더 낙관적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뭐냐면 굉장히 빠른 반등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특히 하반기에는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반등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미국이 정상화 과정을 더 빨리 시작을 할 수도 있는 것이 결국은 또 하나의 어떤 리스크 요인이 될 수도 있다. 이제 그걸 미국을 좀 잘 좀 보자. 왜냐하면 미국이 지금 혼자서 지금 개도 선진국에서는 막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경제 회복이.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